8월 31일 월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8월은 참으로 코로나19의 재확산과 길고 긴 장마 또 태풍으로 보낸 지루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힘든 것은 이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깨달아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역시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체크해야 될 영적인 팩트입니다. 주의 은혜는 주님을 영접한 이후 우리를 이 시간 이 자리까지 오게 한 무한한 은혜입니다. 8월 사무엘상으로 매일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사무엘상 7장 12절에 사무엘의 고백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이 에벤에셀의 은혜가 상황과 상관없이 9월에도 이어질 줄 믿습니다. 이 은혜에 감사함으로 8월 오늘을 잘 마무리하고 또 9월에도 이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남성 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계신 곳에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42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교재에 기록된 우리말 성경 번역과 NIV 영어 성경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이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배경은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여 죽이려는 사실을 확인하고 아들이지만 이 사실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믿을 수 없었기 때문이죠. 다윗을 살려보내는 장면의 기록입니다. 요나단은 옳지 않은 아버지 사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왕자의 지위에 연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러나 자신의 아버지 사울에 의해 죽게 된 다윗을 살리기를 선택했습니다.
그가 한 선택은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린 선택이 되었습니다. 요나단에 의해 목숨을 구한 다윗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별과 같이 된 것을 우리들이 잘 압니다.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버지 사울의 죄악이 다음 세대에 이어지지 않도록 차단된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제시된 본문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이름의 권세, 그 이름의 영광을 알고 구하는 복된 심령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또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입니다. 다윗도 사울도 사람 앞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배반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죄악이 이스라엘 민족의 다음 세대에 전가되지 않도록 아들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막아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사는 우리와 우리 자손들도 이 영광과 삶의 자세를 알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별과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타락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4장 16절 말씀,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타락입니다. 인류 타락의 기원은 하나님 앞을 떠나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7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구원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구원입니다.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인정받은 노아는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세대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 가운데 인류를 구원하는, 자기 가족을 구원하는 놀라운 은총을 받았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과 다윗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인식입니까? 하나님의 존재 인식입니다. 또 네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귀한 자각입니까? 자기 자손들도 하나님 앞에서 살길 원하는 믿음의 선진 부모의 귀한 자세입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매일 매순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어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각자 다짐해 보시고 구체적인 실천 과제들도 우리 교재 빈칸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매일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저의 작은 삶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각자의 기도 제목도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재를 보시면서 또 자녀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또 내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남성교회에 꼭 세워나가야 될 믿음의 다음 세대를 마음에 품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함께하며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마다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8월호 교재 끝부분에 있는 묵상 에세이에 신앙에 유익이 될 만한 좋은 글들이 실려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 일어나라.